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뿐입니다. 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우리의 모든 것 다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인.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 우리의 모든 것 주님의 것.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크신 계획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찬양합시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세상 평안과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뿐이, 오직 예수뿐이네. 오 주님, 오직 예수뿐이네. 오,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이 시간 우리 모두 마음 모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위해서, 또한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세우시는 우리 그리스도 아버지를 위해서, 또한 그리고 또 이 자리 가운데 아직 발걸음하지 못한 그 지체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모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 예배 이 자리에, 거룩한 자리에 우리 소망을 품고 나오게 하시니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예배를 드릴 때 우리들의 마음을 생각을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항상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끄신 것 같이 우리들의 생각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풍성하게 주님께서 누리고 돌아갈 수 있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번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잘 있었나요? 오늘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고쳐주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통해 여러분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해요. 모자 어때요? 예뻐요? 일주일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겠지. 또 일주일이 지나면 아, 이제는 정말 우리가 만날 수 있겠지 하고 지나온 게 벌써 삼 주가 지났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빨리 영상을 찍을 걸 그랬어요. 오랜 시간 여러분들을 만나지 못하니까 참 많이 보고 싶은 것 같아요. 가장 일찍 나와 주보를 접는 친구도 찬양 시간에 앞에 나와서 율동하고 찬양하며 뜨겁게 기도하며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들을 다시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잘 지내고 있어요?
어디 아픈 건 아니죠? 그렇다고 밖에 못 나간다고 해서 집에서 티비만 보고 있는 건 아니겠죠? 전도사님은 교회에서 이런저런 책도 보고 성경책도 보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코로나로 인하여서 밖에 나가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는 코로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하니까 깜빡하고 잊어버린 것. 뭘까요? 뭐라고요? 뭐요? 바로 지금이 사순절 기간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여러분, 사순절이 무슨 날이죠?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어, 거기, 거기, 거기 대답해봐요. 어, 맞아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잖아요. 알아요, 몰라요? 알죠. 옆에 한번 가족들에게 말해볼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달리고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을 기준으로 해서 사십 일을 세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에요. 누구를 위해 오셨다고요? 저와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요. 그런데 이 기간 우리가 더욱 예수님을 묵상하고 기억해야 하는데 교회에 나오지 못하니까 마치 나의 믿음이 더 떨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저기 멀리 있는 것 같고 그러지 않나요? 혹시 교회에 안 갔더니 하나님이 나 미워하는 것 같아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지금 어디 계시죠? 어디요? 저기 멀리? 아니요. 바로 여러분 마음속에 계시잖아요. 항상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약속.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싶어요. 그쵸? 저도 그래요. 사랑부 예배당에서 함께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요. 그날이 오길 우리가 함께 기도해요. 알겠죠? 기도할 거예요? 알겠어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고쳐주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기도는 안 하고, 아, 왜 코로나 때문에 교회 못 가? 아, 코로나 언제 없어져? 라고 불평과 불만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닌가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으로 시작됐다고 해서 중국을 미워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모든 문제의 원인을 쟤가 했어, 쟤 때문이야 라고 남의 탓만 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여러분, 이 코로나가 인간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지 아닌지 우리가 섣부르게 판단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이와 같이 나라가 아파할 때, 힘들어할 때 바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믿는 사람들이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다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고쳐주셨다는 거예요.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 너 때문이야, 쟤 때문이야, 중국 때문이야 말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연습을 해야 해요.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연습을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나 집단을 탓하기 그 이전에 나를 돌이켜 볼 수 있어야 돼요. 나의 생활이나 나의 습관은 여전히 나 그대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다른 사람들만 비판하고 정죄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시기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해요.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생활했던 사람이었나? 혹시나 주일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 그냥 쌩 왔다 쌩 가진 않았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안 믿는 친구들과 똑같이 욕하고 친구 때리고 미워하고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고 그러진 않았나? 그렇게 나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갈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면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한다라면은 하나님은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고쳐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더 빠른 시일 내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비록 지금 당장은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지 못하지만 여러분 나름대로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만날 수 있는 시간을 정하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그 시간을 보내보면 어떨까요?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크신 은혜를 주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사순절 기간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지만 퇴근하고 이 자리에 와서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과 나누었던 성만찬을 퍼즐로 마치고 있어요. 이 시간 찬양을 틀어놓고 퍼즐을 맞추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매우 크답니다.
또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 사순절의 이 기간을 어떻게 보낼지 하나님과 약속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하루에 한 번씩 하나님께 기도를 할 거야. 나는 성경책을 볼 거야. 나는 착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거야. 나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변화된 삶을 보여줄 거야. 여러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선택은 여러분 각자가 하는 거예요. 시도하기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께 부탁을 한번 해보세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같이 보고 계시다면 부모님들께서 도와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해볼 수 있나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만났을 때 나는 사순절 기간에 이거를 했어. 나는 기도를 했어. 나는 말씀을 읽었어. 라고 우리가 서로서로 무엇을 했는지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잘 할 수 있어요? 역시 멋져요. 잘 할 수 있나요? 역시 멋져요. 그리고 또 우리가 교회에서는 못 만나지만 혹시 평일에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이 보고 싶으면 전도사님이나 선생님께 연락을 하세요. 그럼 언제든지 맛있는 것을 들고 찾아갈게요. 꼭 연락을 주세요. 알겠죠? 고마워요. 자, 그럼 우리 오늘 제목 한 번 더 기억해 볼까요? 내가 기도하면 누가? 쟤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고쳐주세요. 그럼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을 기억하면서 같이 찬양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이웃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세요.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우리 간절한 심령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간절한 심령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예, 주님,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무너진 한국교회와 주님, 무너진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의 죄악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오 주님, 이 땅을 고쳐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고쳐주옵소서.
자, 두 손을 모으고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저를 따라서 같이 기도해요. 제 이름 대신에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자녀 유동원이에요. 저 아시죠? 빨리 교회에 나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 교회가 아닌 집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려요. 그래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우리나라와 이웃 나라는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이 아파해요. 하나님, 아픔과 슬픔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알아요. 때론 아픔과 슬픔이 있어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걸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요. 우리나라와 이웃나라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해달라고요. 오늘도 저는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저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루빨리 교회에 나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 땅의 아픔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 땅을 고쳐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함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허허허. 그럼 다음에 만나요. 제발!